고봉철 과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서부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장 고봉철입니다. 에, 오늘은 이 새로운 봄을 맞아서 집안에서 쉽게 재배할 수 있는 노각 오이, 우리 그 물레를 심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묘종은 이렇게 밑에 떡잎이 본연의 색깔 초록색을 띠고 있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가급적이면은 떡잎이 살아있는 묘종을 선택을 해주시고, 본잎이 이제 세 매에서 네 매 정도 달려있는 묘가 우량한 묘가 되겠습니다. 묘종을 구입을 해서 본밭에 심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그 설명을 드리면은, 에, 지금 그 사월이지만은 시기적으로 이제 주야간 온도차가 상당히 큽니다. 일반 밭에 비닐을 덮지 않고 심어놔 버리면은 야간에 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생육이 상당히 늦어지게 됩니다. 거의 일반적으로 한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는 묘종이 크지 않는 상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야간에 보온을 할 수 있도록 비닐을 터널 해가지고 하는 방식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제 묘종을 구입을 하면은 본밭에 이제 옮겨 심어야 됩니다. 옮겨 심는 방법은 이렇게 이제 호미 같은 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구덩이를 좀 파줍니다. 구덩이를 파가지고 묻는데, 요 상토가 보이지 않을 정도의 깊이에서 묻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심어주시고, 심는 간격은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어주시고, 심고 난 다음에는 물을 반드시 줘가지고 뿌리가 쉽게 뻗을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야간 보온을 하기 위해서 터널을 하는 방식은 먼저 이렇게 그 강선 활대를 이용을 해가지고 터널을 모형을 먼저 잡아줍니다. 이렇게 십자로 터널 모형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속에 이렇게 묘종을 심어주시고, 여기도 내 그 간격은 한 사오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비닐을 이제 피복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비닐을 덮어 가지고 비닐이 바람에 날리지 않을 정도로 흙을 많이 덮어주시면 이제 바람에 날리지 않고 이제 보온하는 효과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심으셔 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뿌리를 내리기 쉽도록 물을 주셔야 되는데, 이제 물도 주고 이제 한낮에는 온도가 높기 때문에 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심고 난 다음에는 바로 환기 구멍을 한두 개 정도로 조금 이제 내주셔 가지고 한낮에 고온에 의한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해주시고, 조로를 이용해 가지고 묘종에 물을 공급을 해주시면은 이제 물레 심는 방법은 끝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터널 속에서는 이제 야간에 온도도 높고 낮에도 온도도 조금 높게, 낮에도 이제 온도가 높게 유지되니까 생육이 빨라지고 이제 그렇게 이제 그렇게 하는데, 보통 한 이삼십 일 정도 있다가 비닐을 걷어주셔 가지고 줄기를 유인해 주면은 이제 뭐 열매가 달려 가지고 그 수확을 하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과장님, 물레가 쓴 경우가 있는데요. 물레가 왜 쓸, 쓰죠?
예, 그 우리가 그 물레를 수확해서 먹으려고 하다 보면은 그 쓴맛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거는 첫째, 그 열매가 커가기 시작할 때 수분이 모자라서 그렇게 됩니다. 또 두 번째, 그 질소라는 성분이 부족했을 경우에 쓴맛을 강하게 이제 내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물회가 이렇게 자라다 보면 나중에 생기는 게 기형 물회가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는 뭐예요?
예, 그 물레가 이제 그 수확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기형과가 생기는 확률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거는 그 식물체 전체의 그 양분이 모자라서 이제 오이가 제대로 크지 못하, 못해서 그렇게 그 곡과 그 구부러진 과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어, 과장님 마지막으로 비료는 언제 주면은 좋을까요?
예, 그 물레를 올해 수확을 하려고 하면 그 첫 번째 오이를 물레를 수확하고 난 다음에 이제 요소 같은 비료를 한번 살짝 주시고, 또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두 번째 수확하면은 또 조금 주고, 그래서 이제 한꺼번에 많은 비료를 주는 것보다 조금씩 조금씩 수확할 때마다 이제 주면은 그 양분을 골고루 이제 이용을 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